가자. 내가 보니까 마일리지가 여러분들 이건 다 깠어. 이건 다 깠기 때문에 4만원짜리 이거 5강.
오, 5강, 5강.
아, 이걸 형님 무려 20개 깔 수 있어요.
와우. 갑시다.
20개.
저한테 기회를 몇 장 주시는지.
안 드릴 건데요.
안 드린다고요? 아니, 혼자
아, 알겠어, 알겠습니다. 똑같이 10장씩 가시죠.
아이, 그럴까요?
예.
그럼,
똑같이 10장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내가 먼저 한번, 베테랑 은가를 한번 뽑아볼게.
보여주세요. 예, 한번 뽑아주세요, 베테랑.
어? 자,
뭐라도 되니까 베테랑 은카라도 한 번씩. 자, 가시죠.
LH는 아닌데 왜 그러냐? 포르투갈
아, 포르투갈은 형님 비싼 선수 없어요, 형님.
주앙무티뉴.
1억 5천이 뭡니까, 형님?
야, 이거 그래도 나쁜 건 아니야. 1억 5천이면 너 한번 뽑아봐.
아니, 4만원짜리에서 형님 1억 5천이면.
어? 아, 뽑아보고 얘기해라니까.
아, 제가 보여드릴게요, 형님. 왜 제가 BJ인지.
하.
3, 2, 1 가시고요.
가시고요.
보세요, 형님. 왜 제가 BJ인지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보시죠.
가시고요. 저리 가시고요.
하키미가 이거 죄송합니다.
아, 저리 가시고요. 저까지 가시고요. 너희 집 가시고요. 제가 한번 뽑겠습니다. 한 개.
아니, 너무 빨리 가시.
왜,
아, 또 LH.
잉글랜드. 스콜스! 1억 7천. 이번은 잘 뽑잖아.
지금
이번 잘 뽑잖아.
저보다 잘 뽑는 게 형님 문제가 아닙니다, 형님.
그럼 뭔데? 아니, 아직 지금, 아니, 17개나 남았는데 뭐 그렇게 쫄고 있어. 에?
이렇게 하시죠. 일단 한 장을 깎게요.
뭐. 네네.
한 장 까도록 하겠습니다. 어?
장난?
형님 일부러 한 장 깠어요.
이건 좀 선 넘었다. 뭐?
일부러 한 장 깐 겁니다, 형님.
26천? 8천만 원.
8천만 일부러 한 장 깠어요.
왜?
올가게 한번 가시고 6장 3개씩 가시죠.
올가기를 간다고 여기서?
지금 올가게 한번 가시고.
아, 안 돼. 올가기 오늘 안 되는 거 했잖아. 야, 그리고 솔직히 이거 8분 보여줘야지.
아, 네, 알겠어요.
맞잖아.
아예.
따로 올릴 거라 했잖아.
그럼 또 다시 한번 사과를 드리. 형님 순서를 바꾸시죠. 아예, 형님 순서를 바꾸시죠.
귀찮냐고. 아, 순서를 바꿔, 순서 바꿔.
형님이 하시면 안 돼요. 예. 제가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BJ가 먼저 해야 되는 형님이 먼저 하셔가지고.
아, 내가 선 넘었네.
한 시즌에 은카드 잠깐 10번이면 5원 누구예요? 5원.
시어원 9천만 원. 자, 여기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갑니다.
아, 잠깐만, 이거 진짜 잘 나와요. 잠깐만 이거.
갑니다.
왔다!
왔다.
베테랑 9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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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렌테 오카! 요렌테 오카!
오! 25원!
아니, 이거 화이팅이요.
내가 뛰었는데.
아, 형님 누가 뛰고 뭐가 좋아. 지금 잘 떠야 된다고요.
아니, 내가 띄운 건데 내 혼자 니 왜 좋아하냐? 내가 띄운 거잖아. 여러분 인정? 니 까봐.
아, 그게 아니라 형님.
까봐.
아니, 잠깐만요.
아, 니는 1억짜리면 맨날 띄우면서 뭘 좋아하고 있냐? 빨리 까.
형님 죄송한데 개인이 문제가 아니라요.
요랬다. 뭐.
이거 저희 거면 이걸로 내기를 해도 되지만, 아이고 형님 현금 800만 원치예요.
히어로 28억, 2억 3억. 25억 차이.
아, 이거 반장이 보면 기분이 나빠가지고.
아, 기분 안, 반장인데 니한테 기분 나빠지. 니가 못 갔는데. 빨리 가.
개인전이에요.
개인전. <laughs> 개인전.
개인전이야. 아니 개인전이야. 분명 말해서 개인전이야.
개인전.
개인전이야. 분명 말해서 개인전이야. 씨, LH 왜 나오는 거야? 어?
모른다. 프랑스다.
아, 피레스 씨.
피레스. 1억도 안 떠요. 1억도 안 떠. 아이고. 자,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한번 바로 클릭.
씨발 순서 안 바꿀 걸 내 거였는데.
<laughs> 9번.
씨발. 까바니.
까바니 좋은 거 아이가?
까바니 비싼데.
2억 4천. 여기서 한번 또 바꾸실래요? 텀을 바꾸시겠습니까?
뭐래 지금. 자, 갈게요. 자, 다음 장 갑니다.
네. 아이고, 9번.
또 까바니야. 또 까바니야. 투 까바니 뭐야?
그래, 인정. 까바니. 여기서 한 번 더. 베테랑 은카를 한번 제가 왔다!
제발. 제발 진짜 잘 떴으면 좋겠어.
프랑스!
아, 돈 하려고.
뭐지? 막심 보날러? 그래도 2억 8천, 2억 8천.
갑니다.
가자. 그래도 어디야 그래? LH 9번 배 열러시 존나 싸요.
어? 어? 아, 이걸로 싸잖아. 아, 씨발.
1천만원. 아니 지금
아니, 근데 나 못 나와도 되는데 진짜 좀 잘 띄워줘요.
아, 그건 맞지. 그건 맞는데, 아, 근데 내가 할게.
아, 진짜 잘 띄워줘요. 나는 못 나와도 돼.
내가 똥 치울게. 10번.
아, 붙돌이. 아, 제가 잘 못 나와도 되는데.
아야, 안 된다. 이제 무조건 베테랑 뛰어야 돼.
아, 진짜로, 진짜로.
자, 한번 보여주세요.
아니, 어?
지단. 뭐야, 10번.
아, 걔 누구야 이거?
마네.
아, 걔
이걸 모른다고, 마네를?
마네.
피하고 싶은 현실.
아, 진짜 못 나와도 제발 베테랑은. 맞다! 제발! 어, 9번!
제발.
어! 잉글랜드!
시아라 캐롤 9억.
나쁘지 않아.
괜찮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내가.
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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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아씨, 조금 아깝긴 한데 그래도 제발 여기서 즐라탄 하나 뽑아주시면 너의 그 즐라탄, 이호의 즐라탄, 제발.
아이씨, 뭐라도 나와라 제발. 아니 씨발, 나는 왜 자꾸 LH만 2호 시즌. 어? 페리시치?
아이, 싸다 싸다.
페리시치 오카면 형님 그래도 3억 6천. 오케이, 오케이. 3억 6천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아, 진짜 여기서. 아니 근데 나는 일단은 LH도 호날두가 나오면 괜찮다고 생각하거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어?
두 번?
아, 또?
아이씨, 뭐지?
어? 어? 인자기, 자기자기 인자기. 자기자기 인자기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 1억 4천.
아, 바빠요. 자, 이제 4개 남았습니다. 4개. 이제 보여줄 때가 됐습니다.
3, 2, 1. 3.
스르륵.
잠깐만, 가시죠. 어? 아니, 씨발, 무슨 한국 시즌만. 오! 홍철이면은 2억 9천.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2억 9천, 오케이. 홍철이면 나쁘지 않아요. 홍철이면. 오, 오케이.
아니 지금 3개가 남았는데, 3개가 남았는데 이호가 지금 계속 똥을 싸니까 제가 한번 닦아드리겠습니다.
아, 베테랑이 좀. 아, 베테랑. 베테랑, 씨. 사네티 아니에요? 하비레 사네티? 오, 비싸네, 비싸네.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오, 3억 3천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두 개 남았어, 두 개 남았어. 두 개 남았어, 두 개 남았어.
하, 제발 진짜 하나만, 큰 거 한번 나와라, 제발.
아니 어떻게 마지막을 그래도 BJ가 장식하는 게 나으니까 내가 먼저 한번 가고.
아, 예, 예. 아, 왜냐면, 아, 진짜 이거 또 순서를 한번 바꿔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아, 이게 뭐라도 좀 진짜 나왔으면 좋겠는데, 진짜. 어, 뭐야? 아,
뭐지?
아니, 깡대
깡대인데. 99.
챔스는.
아니 마지막을 내가 장식하기.
아, 제발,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제발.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제발 한 방만.
찐막, 찐막.
3, 2,
3.
1. 쓰르르. 다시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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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지금 갑니다. 베테랑, LH 호날두, 씨바.
에이.
씨바, 씨바 비오프 여기서 이오프 나오고 있어. 씨바.
맥주 한잔 할까?